지난 이야기, 아바타 월드에서 새냥이의 친구를 입양하기 위해 펫샵에 간 새토리 빠상.
캣냅을 가지고 싶다고? 나 고양이 박사 냥꾸 대탐정 방법을 알려주지. 펫샵의 비밀을 전부 찾아보아라. 뿅!
그렇게 펫샵의 비밀을 다 찾고 캣냅을 입양하러 가는데, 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진짜 캣냅을 입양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생긴 귀여운 고양이 어디에 있는 거죠?
빠방! 냥꾸 대탐정 등장! 펫샵의 비밀을 다 찾아낼 줄이야.
이제 캣냅이 어디 있는지 알려줘요.
호호호, 여기는 아바타 월드. 그렇다는 것은
것은?
것은?
캣냅은 직접 아바타로 만들도록. 뿅!
네.
이게 뭐야? 그럼 아바타로 캣냅을 만들러 가볼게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럼 바로 가시죠.
가시죠.
그러면 저희 파피 플레이타임 쓰리의 스마일링 크리터즈 캣냅과 그리고 도그데이까지 아바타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음, 좋아요.
그럼 인간 버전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캣냅은 여자, 도그데이는 남자로 해볼게요.
음,
그러면 조그마한 아기로 해줘요.
작은 게 더 귀엽겠죠?
그죠? 저희가 아기를 입양하는 거죠. 그러면 캣냅은 일단 보라색!
일단 색깔이 보라색.
저희가 계속 보라색 고양이를 찾았거든요.
맞아요.
왠지 잭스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 보라색이에요.
맞아요.
그 다음 눈은 스마일링 크리터즈가 눈이 굉장히 진하고 동그랗거든요.
눈. 눈 어떡하죠? 그니까요. 약간 무서운데?
그런 눈을 하려면 어? 약간 요런 눈?
이런 느낌? 어? 고양이 같기도 하고.
요런 눈을 좀 까맣게 해볼까요?
음, 색깔을 까맣게 해준다면,
짜잔! 요렇게 하니까 어, 잘 어울리네요.
어? 비슷하죠? 그죠? 눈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입을 해보자.
음, 입은
입은 스마일링 크리터즈니까 좀 웃어야 되거든요.
그죠? 이름답게 이렇게.
그렇게 활짝 웃는 게 있을까요? 이 친구들은 너무 많이 웃어서 약간 좀 무섭기도 하거든요.
어? 맞아요. 입이 너무 커요.
그죠? 약간 이렇게 사악한 느낌도 있고.
커요. 침 흘리는 것도 귀엽고요.
그죠?
어?
어?
이걸로 할까요?
아! 엄청 웃어!
이.
<laughs> 엄청 웃는 버전.
음, 스마일링이네.
이렇게 보니까 조금 닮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는 조금 더 고양이 느낌을 내주기 위해서 고양이 수염!
볼. 어? 고양이 있지 않을까요? 어, 이걸로 하면 되겠다.
어, 잘 어울리고요.
고양이 딱이죠. 머리!
머리카락?
고양이 머리 어떡하죠?
일단은 머리카락을 빼고 귀, <laughs> 귀부터 해볼까요?
쉽지 않은데? 잠깐만. 잠깐만! 심심해졌어.
되게 동그랗죠?
그죠? 뭐 고양이 뭐 모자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좀 닮았는데? 고양이 귀를 한번 찾아보자.
음, 얘는 어?
고양이 귀가 어, 약간 요렇게 있는데요.
이런 거?
요거는 이 색깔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조금 더 연보라색 같은 느낌이죠.
그죠?
그러면 이 귀에 어울리는 머리까지 한번 만들어봐요.
머리
여자로 하기로 했으니까 여자 머리로 해줘야겠죠?
좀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그죠?
오, 다 되게 잘 어울린다. 캣, 캣냅 되게 예쁜데?
은근히 다 잘 어울려요.
<laughs> 어, 저는 이 중에서 아, 요거 잘 어울리지 않나요?
과연, 어? 괜찮은데요?
요런 머리에 뒤에 길게 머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뒤에까지 맞춰주면 일단 색깔도 좀 같게 해볼게요.
보라색 머리카락으로 해줘요.
짠!
요런 색깔.
음, 뒷머리
그리고 뒷머리는 좀 긴 머리 하면 예쁠 것 같은데. 어, 요것도 예쁘고요.
이쁘고요.
짠! 아, 이거 엄청 잘 어울린다.
어? 뭐야?
짜잔! 아, 캣냅이 너무 예뻐졌어.
진짜 아기, 아기 캣냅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는 이제 액세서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
어?
캣냅은 그 초승달 모양의 목걸이가 굉장히 특징이거든요.
초승달. 어? 초승달이 있나요? 맞아요.
근데 목걸이에는 아, 초승달 모양이 없네.
딱히 초승달 안 보이죠?
그렇다면 얼굴에?
뭐 이게 있나요? 얼굴에? 어? 일단 이마에?
이마에 이렇게 초승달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어? 이 정도면 아바타 월드 버전 캣냅이를 할 수 있겠죠.
<laughs> 인간 버전이니까 초승달을 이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올라온 거죠, 이게. 머리까지. <laughs> 슬금슬금.
<laughs> 아, 목에 있다가.
맞아, 슬금슬금 올라온 거죠.
<laughs> 그러면 옷을 꾸며주도록 할게요. 옷은
뭐 또 좀 귀여운 느낌으로 가면 좋겠는데.
예쁜 원피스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다 잘 어울린다. 아, 이런 것도 잘 어울리고요.
그죠?
그럼 옷은? 아, 요 원피스 이쁜데?
응? 원피스?
이거는 색깔도 바꿀 수 있으니까
가볍게 딱 비슷한 색깔로 해주면, 오!
보라색으로? 아, 예쁘다. 어떤가요?
오, 정말 귀엽죠? 캣냅 같아요.
그러면 발은, 신발은
신발, 신발. 신발 어떡할까요?
스마일링 크리터즈가 원래 맨발로 다니잖아요.
그쵸, 원래 동물이니까.
그럼 맨발로 다닙시다.
맨발로?
<laughs> 어, 잘 어울려.
오, 괜찮죠?
그럼 마무리로 어쨌든 고양이니까 꼬리가 있어야겠죠.
어, 이대로 완성인가요? 아, 그 꼬리가 포인트죠. 꼬리도 엄청 길던데.
그죠? 그러면 꼬리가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
응, 일단.
이런 꼬리도 있고 악마 꼬리, 아, 고양이 꼬리.
오, 악마꼬리. 어, 이거 고양이꼬리.
이거 빠상님도 하고 있는 꼬리죠?
어, 그쵸.
뭐야?
뭐야, 반짝이?
아, 반짝반짝.
반짝반짝. 어, 요 꼬리?
그러면 이렇게 고양이 꼬리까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인간 버전 아바타 월드 캣냅이 완성이죠.
이렇게 해서 캣냅 완성 해주고요.
완성.
아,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너무 조그매요.
아, 작으니까 이쁘네.
그러면 도그데이까지 한번 만들어봐요.
좋아요.
도그데이는 남자로 만들어 볼 건데요. 이번에도 좀 조그맣게 해볼게요.
일단 크기는 비슷하게.
요 정도로 조금 <laughs> 너무, 너무 아가가 되겠죠?
잠깐만, 잠깐만. <laughs> 도그, 도그 베이비죠?
<laughs> 그러네. 그러면 옷, 옷은 입어야 되니까 아, 요 정도 크기로 해줄게요.
그래도, 어, 그죠, 그죠. 아까처럼 캣냅처럼 해주고. 약간 오렌지?
도그데이는 약간 오렌지색? 갈색? 좀 그런 느낌이거든요.
갈색 오렌지, 그죠? 따뜻한 느낌.
어, 약간 요런 색도 괜찮고.
어, 너무 까맣고.
그러면은 요 색으로 해줄까요? 강아지 같은 색깔.
좋아요. 좋아요. 따뜻하죠?
그 다음에 눈은 또 똑같이 해줘야겠죠.
눈! 눈은 뭐, 그죠? 동그란 눈.
사실 크마, 스마일링 크리터즈가 다 똑같이 생겼거든요.
조금 달라요.
<laughs> 얼굴은 다 똑같이 생겼어.
맞아요.
그리고 눈은 약간 갈색으로 해주면 잘 어울리겠죠.
짠. 아직은 좀 여성스러운데 이제 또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느낌.
약간 무서운데요?
<laughs>
왜 이렇게 무섭지?
원래 스마일링 크리터즈가 귀여우면서도 약간 무서워요.
왜 이렇게 무섭지? 어, 귀여움 속에 무서움이 있죠.
그 다음에 입! 입은 역시 활짝 웃어줘야겠죠.
입, 역시. 이게, 이게 너무 찰떡이야.
짜잔!
그 다음에는 볼.
볼!
어?
볼은 뭘 하면 좋을까?
강아지 같은 볼이 있나요? 일단 고양이 수염은 안 되고.
강아지 느낌을 내려면? 어, 뭔가 한, 한 대 맞은 것 같아요.
<laughs> 캣냅한테 맞았네.
<laughs> 아, 그러네.
보라색. <laughs>
<laughs> 캣냅한테 한 대 맞았네.
아, 그죠.
어? 강아지 발자국.
어? 귀여워.
아, 강아지 발자국 귀엽다.
이걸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요걸로 해줄까요?
좋아요. 딱 있네.
그 다음에 머리.
머리카락. 머리카락이 포인트거든요.
머리는
일단 그 강아지 귀 같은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강아지 귀를 먼저 껴볼까요?
그죠?
그러면 귀부터 껴볼게요.
아까 보니까 귀가 많더라고요. 여우귀도 있고.
어, 여기. 아, 귀여워. 어, 강아지 귀.
어? 이걸로 하면 되겠네?
공기도 있네?
머리카락 빨리 붙여줘야겠어요.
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나이가 너무 많아 보여.
<laughs> 알겠어요.
<laughs> 도그데이 나이 너무 많이, 많이 먹었어.
<laughs> 그러면 남자 머리로 해줘야겠다.
그죠? 어, 뭐야 이거.
어, 엄청 풍성하죠?
오, 그죠?
<laughs> 풍성머리.
풍성머리.
어, 요런 빠상님 머리도 있고.
음, 무난무난한 머리도 있고.
그러면 도그데이는 어, 요거 귀여운데?
어?
뭔가 복실복실한 강아지 느낌.
색깔을 맞춰주면, 어, 맞아요. 복슬복슬. 강아지.
색깔은 요런 오렌지색으로 해주면 너무 잘 어울려요.
어? 잘 어울리는데? 음. 확 어려졌죠?
<laughs> 그러면 그 다음에 옷을 입어주자. 도그데이의 옷은, 아 뭐야, 진짜 강아지 옷이 있네.
뭐야, 강아지 옷.
<laughs> 이것도 귀엽고요.
어? 오른쪽 아래.
아, 이거 뭔가 색깔이 잘 어울린다.
어? 색깔도 잘 어울리고.
도그데이의 귀여운 느낌이랑도 잘 어울리네요.
음, 그러네요.
어, 요런 갈색깔 옷도 있고.
무난무난 무지개도 있고.
그러면 요거에다가 바지, 어, 치마고요.
요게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바지! 바지는 치마.
<laughs> 약간 요런 긴 바지에 색깔을 맞춰주면 되지 않을까요?
아, 색깔을 바꿔주면, 어?
어, 어때요? 요런 느낌?
괜찮은데요?
그럼 도그데이의 옷은 요렇게 맞춰주도록 하고요.
좋아요.
이 친구도 신발이랑 양말은 빼줄게요.
말은 캣냅처럼 빼주면, 오!
그 다음에 목이 살짝 허전한 것 같으니까 장식을 조금 해줄게요.
어, 그쵸? 어울리는 게 있나요?
어, 요런 거 어때요?
어? 괜찮은데요? 갈색으로 또 바꿔주면?
짜잔!
오, 귀여워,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약간 차린 느낌이 나요.
그 다음에 이제 도그데이도 꼬리까지 완성을 해줘야겠죠.
응? 강아지 꼬리 바로 붙여줘야겠죠?
어, 너구리 꼬리도 귀여울 것 같아.
어, 뭐야?
아하!
너구리 아니에요?
너구리 됐어.
너구리 데이인데?
<laughs> 너구리 데이.
짠!
짠! 이렇게 하면 도그데이가 되죠.
아, 그죠?
근데 잠깐만, 이 친구 너무 궁금해.
뭐야? 짠!
짠!
아, 가방 안아주는 거구나.
아, 뒤에서 안아주네, 곰이.
어, 이것도 잘하면 예쁘겠어요?
그럼 이렇게 해서 도그데이도 인간 버전으로 완성을 해줄게요. 그럼 여기서 캣냅과 도그데이를 한번 만나볼까요?
음, 좋아요.
그럼 캣냅부터 짜잔!
짠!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옆에서 너무 해맑아 보이는데요?
그죠?
그리고 도그데이도. 아, 둘이, 둘이 너무 웃고 있어.
아, 뭐야. 둘이 너무, 그죠?
<laughs> 너무 똑같이 생겼어요.
너무 뭔가 남매 같아요.
스마일링 크리터도 전부 다 만들면은 조금 무섭겠는데요?
<laughs> 옆에서 다 이렇게 웃고 있으면은 좀 무섭죠?
<laughs> 그리고 이 친구는 요 강아지 도그데이랑 진짜 닮았죠?
어? 닮았네. 어, 진짜 잘 만들었죠? 인간 버전으로.
아, 둘이 좋아하네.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고.
쓰담쓰담.
그러면 저희 강아지 도그데이까지 해서 모두 입양을 해줄게요.
좋아요.
왠지 펫을 입양하러 왔다가 아기를 입양한 것 같지만
<laughs> 그쵸, 작은 아기 같은 느낌.
같이 가요. 와, 저희 다 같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와, 엄청 많아졌죠?
뭐야, 도그데이가 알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 어? 이거 지난번에 비밀 할 때 알 했던 거잖아요.
맞아요.
기억하시나요?
이십사 시간이 지나서 부화를 시킬 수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이것도 해볼까요? 너무 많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짠!
짠! 뭐야?
짠! 짠!
어?
아, 뱀 나왔어!
뭐야? 뱀이다! 아하, 뱀!
<laughs> 무늬가 되게 멋있네.
뱀이다! 그죠?
와, 이렇게 해서 뱀까지 입양을 하게 되었어요.
어, 혓바닥 낼름낼름. 그죠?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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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신나, 신나.
<laughs>
<laughs> 아, 머리가 엄청 잘 돌아가네.
이렇게 생긴 괴물이 아니어서 너무너무 다행이다냐.